안녕하세요. 강승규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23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물은 이런 여러 의식으로 깨끗해져야 할 필요가 있지만, 하늘에 있는 것들은 이보다 나은 희생제물로 깨끗해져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참 성소의 모형에 지나지 않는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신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 성소 그 자체에 들어가셨습니다. 이제 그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대제사장은 해마다 짐승의 피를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지만, 그리스도께서는 그 몸을 여러 번 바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몸을 여러 번 바치셔야 하였다면 그는 창세 이래로 여러 번 고난을 받아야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자기를 희생제물로 드려서 죄를 없이 하시기 위하여 시대의 종말에 단 한 번 나타나셨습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단 한 번 자기 몸을 제물로 바치셨고, 두 번째로는 죄와는 상관없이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한 속죄의 유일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속죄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한 번에 끝났음을 선언한 것입니다. 따라서 구약의 제사는 필요가 없고 드리면 안 되는 것이라 볼 수 있는 겁니다. 구약에서 동물의 피를 잡아서 드리는 제사는 온전한 십자가의 제사를 나타내기 위한 하나의 모형 또는 그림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약의 시대, 성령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사실 속죄의 제사는 아닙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우리가 이미 속죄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것에 대해 감사하고 기뻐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예배입니다. 구약의 제사처럼 반복해서 지은 죄를 계속해서 속죄받기 위해 동물의 피를 매번 뿌리는 것과는 다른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단 한 번으로 속죄가 이루어졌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무엇보다도 하늘에 있는 것들과 그 모형인 지상에 있는 것들을 비교하며 희생 제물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전자는 바로 육적인 피이고 후자는 영적인 피입니다. 그리고 전자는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에 불과하는 것입니다.
참된 실체는 바로 후자, 즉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적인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만이 진정하고 참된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피를 통한 영적이고 또한 우리의 어떤 내적인 양심에 이루어지는 이 속죄가 참된 속죄이기에 단 한 번의 제사로서 우리는 속죄 사역이 완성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리스도의 피를 통한 제사가 단번에 행한 영원한 제사임을 계속해서 강조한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속죄로 올린 제사는 지상에서 드려진 성소, 지상에서 드려진 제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상의 성소는 단지 외형적인 것만을 속죄하는 불완전한 것으로서 하늘의 실체를 보여주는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는 영과 진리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참된 성소인 하늘의 성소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온 우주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이제는 희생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희생제사는 다 치르셨기 때문에 이제는 이 온 우주의 진정한 통치자로서 하나님께 그 권한을 위임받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그 구원의 사역의 완성을 위하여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날마다 중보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느끼기에 이 속죄가 완성되지 않은 것처럼 생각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반복되는 피 흘림을 통한 정결 행위가 계속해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속죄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셨지만은 현실적으로는 우리 안에서는 아직 해결되지 못한 채로 남아있는 것이지요. 여전히 죄와 악함이 우리 주변에 있으며 우리 스스로도 그 세력 안에 잠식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로 이때 바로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지금까지 또 지금 성령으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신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구약의 옛제사, 옛성소, 그 옛성전은 필요가 없으며 이것이 이제는 다 무너지고 해체되어서 그리스도의 보혈과 십자가라는 신약의 제사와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는 성소만이 우리에게 있음을 단호하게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이 속죄의 완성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 때에는 정말 완전하게 경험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넘어지고 시행착오도 하면서 마음의 양심에 찔리어 얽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이 모든 것들이 다 이제 해결되어지고 또 우리가 완전한 그 속죄가 우리가 경험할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참고 견뎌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이루셨지만은 아직 우리에게는 현실로 다가오지 않은 마지막 심판 너머에 있는 그 거룩한 성소에 들어갈 때까지, 거기서 우리가 완전한 제사와 예배를 드릴 때까지 우리는 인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설령 실수하고 넘어져도 절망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속죄를 이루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육적인 것과 영적인 것이 완전히 단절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는 육의 제물로 드리는 보이는 세상의 것을 정결케 하는 제사입니다. 그러나 신약의 제사, 그리스도의 영적 제사는 보이지 않는 하늘의 제사입니다. 따라서 영적인 제사로 단번에 속죄를 이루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보이는 그런 육적인 것에 대해서 내려놓음이 필요합니다. 이제는 그것이 다 완전히 무너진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우리의 새로운 영적인 몸, 새로운 영적인 세상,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우리의 옛자가 죽고 바로 우리의 새로운 자아, 참된 자아가 살아나는 것도 바로 이와 마찬가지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날마다 믿고 선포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이죠. 따라서 이러한 단번에 이루어진 속죄로 인해서 우리는 육이 죽었음을 또 영이 살았음을 우리가 선포해야 될 것입니다. 이전의 과거와 또 옛자에 대한 결별 선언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아직 육신의 몸을 입고 있어서 연약하여 옛자의 모습과 또 과거의 죄된 습관이 나타나더라도 우리는 이 속죄가 단번에 이루어졌음을 믿고 과감하게 그 과거의 모습, 그 옛 습관으로부터 박차고 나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예수님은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중보와 성령의 도우심으로 인해서 단번에 이루신 그 속죄 능력을 우리에게 맛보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속죄가 단번에 이루어졌다고 해서 무책임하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영이 산 사람으로서 그 영에 산 사람에 맞게 우리가 행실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죄에 빠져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설령 넘어지더라도 단번에 박차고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위선하는 자이고 거짓말하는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영적 제사로 인한 그 속죄의 유일성을, 유일회성을 온전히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과거의 죄된 습관과 그리고 옛 자아의 모습은 이제 무너지고 해체된 그 옛 성전처럼 완전히 단절된 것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이 사실을 기억하며 선포하며 살아가도록 합시다. 설령 다시 실수하고 넘어질지라도 절망하지 말고 선한 양심 가운데 찔리는 아픔과 눈물 속에서도 주님의 그 위로와 사랑을 경험하며 다시 일어나도록 합시다. 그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장차 완전히 우리에게 나타날 영원한 하늘나라의 성소를 바라보며 참고 견디어 결국에는 그 승리의 면류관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